네, 똘입니다. 아이, 현장에 포장하다가 포장하고 있는데, 아, 도로 파쇄하는, 도로 파쇄기라는 장비가 또 있어요. 크게. 그게 임대로 다시 또, 아, 임대 나가야 된답니다. 다른 데 회사에서 일을 나갔는데 그 회사 장비가 일하면서 일하다가 장비가 고장이 났답니다. 그래서 저희 거 지금 대체해서 빌려주러 가야, 가야 됩니다. 다시 일하다가 말고 또 창고 또 가서 그거 싣고 저기 경기도 일죽 가야 됩니다. 자, 이제 창고로 출발합니다. 실로. 파쇄기, 파쇄기 장비입니다. 파쇄기. <laughs> 이거 실는 거예요. 오, 트랜스, 트랜스포머 올라간다, 올라가. 아스팔트 분쇄기입니다. 파쇄기. 일명 파쇄기. <laughs> 오, 엄청나게 커요, 이거 기계. 저거 앞에도 컨베이어 벨트가 앞으로도 올라, 나오는데. 야, 씨, 현성이를 보네.
모르지.
아, 여기 통역사? 통역사? 아이고, 현성이도 만나고. 또 파쇄기? 어, 또 변신하네, 변신. 트랜스포머 변신. <laughs> 앞으로 나란히. 아유, 엄청 큽니다 이거. 어우, 파쇄기, 파쇄기는 물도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물을 줘야 돼요. 물을 물을 공급을 해서 밑에, 저 밑에 보면 아, 여기 도로 있잖아요. 이거를 막 분쇄해 버립니다. 그럼 열이 많이 발생하니까 물을 같이 싸요. 아이고. <laughs> 컨베이어 벨트도 돌고.
아니, 아니 내가 여기 출석.
와, 제가 가지고 있는 면허증 가지고 요것도 조정을 할 수는 있습니다. 롤러. 물 여기에 삼천삼백 리터 들어갑니다. 삼천삼백 리터. 와, 도로 지금 파쇄 분쇄하고 있습니다. 와, 차에 올라가서 장비에 이렇게 올라가면 조종판입니다. 메인 조작판, 그리고 높이 세팅하는 거, 그리고 메인 모니터. 이게 이제 기능 저기 앞에 컨베이어하고 들었다 놨다 하는 겁니다. 야, 완전히 시끄럽죠? 아, 우주선입니다. 이 사람, 이 사람 영상에 나와도 된다고 얘기가 됐습니다. 빵빵, 빵, 빵빵. 이 소리는 덤프 트럭이 앞으로 보내고 수급하고 이제 서로 사인입니다. 사인. 의사소통하는 거죠. 아, 발판 올라갑니다. 발판.
여기다 핸드폰 떨기겠다.
완전 트랜스포머예요.
트랜스포머.
아, 잠깐만.
<laughs>
건들지 마.
<laughs>